공부 버전입니다.
이쪽까지. 네, 오늘은 공부 버전입니다. 야, 뭐해. 내일 시험이잖아.
아, 맞다! 오늘 시험이다. 야, 넌 또 어디 갔어?
가만히 있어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빨리 갔다 와야 돼. 그때 동안 난 시계 좀 찾아올게. 시계 어디 있어, 시계?
제가 지금 화장실에 갔습니다. 제게 칼 있는 데 있다.
없는데? 자, 내 침낭과 시계.
나침반은 왜 필요해? 자, 사친을 위해 계속 공부했죠.
야, 지금 밤이거든.
응.
우리 근데 공부해야 되는 거 알지?
그래. 엄마가 공부하랬어, 전화로. 너 왜 공부 안 해?
야, 뭐해? 빨리 공부해. 우리 내일 시험이야.
아, 맞다. 나 잠깐만. 전화기 좀 걸고. 네. 야, 엄마. 나 공부 안 할 거야. 내 시험 공부라며. 내 시험 아닌데요? 아, 맞다. 네. 끊어요. 띠릭. 전화기 좀 달고. 야, 그 전화기 한 개만 있으면 된다.
타타타타타타.
전화기.
이거 우리 동시에 같이 쓸 수도 있다.
<coughs> 빨리 공부를 해야겠다.
야, 지금 밤 12시인데 지금 어차피 내일 공부 아니니까 오늘 빨리 좀 자자.
왜? 내일 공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할까? 어차피 내일 저녁에 가서 내일
어차피 우리 내일 시험도 아니잖아.
내일 시험 없는데?
내일 시험 아니야. 내일이 시험 전날이잖아. 우리 모레야, 모레. 모레 시험이잖아.
아,
아, 늦게 잤어.
야, 또 늦게 일어났다. 빨리 공부하자. 오늘 하루 종일 공부해야 해.
응, 너 왜 이러냐?
으악!
너 근데 우리 회사를 안 가?
원래 해서 미뤄야 돼. 내일 시험이라고.
전화 걸어 회사한테.
어?
야, 전화 걸어야 돼. 네, 지금 저랑 그 뭐지 글라이더가 시험 뭐, 내일이 시험이라서 오늘 못 가겠어요.
알겠다. 끊어라. 내일이지. 아, 빨리 해야 돼. 112페이지까지 엄마가 하라고 했단 말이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야, 니 왜 몇 나도 가야지.
문 열려.
야, 근데 우리 아침에 야, 우리 모레
어? 야, 나 지금 똥 싸고 있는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 변태 자식아.
봤는데.
우리 가족이잖아, 맞지?
응.
우리는 1년, 우리 1년에 같이 태어났지만. 야, 우리 갇혔어, 임마.
<laughs> 내 샤워해야지, 샤워.
야, 갇혀. 야, 빨리,
야, 나라, 나라.
야, 아, 맞네.
야, 빨리 샤워해, 샤워.
아, 나 공부 먼저 하고. 난 3일, 내일부터 놀자.
뭔 소리야, 내일 시험이야.
내일 시험 치고 놀 거야. 아주 신나게.
맞네. 시험 잘 놀면 되지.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오늘, 너무 공부 많이 해서 좀 눈이 아파. 오늘 안과 가야겠다. 형, 나 안과도 갔다 올게.
아까 이거 좀 써야. 그거 자연이나 볼까나?
이건 7, 비행기.
그래.
시력 검사하고 나니. 아, 시력이 0.2밖에 되지 않는다니. 안경을 써야 한다고까지. 형, 야, 니가 시력 몇 됐냐고 물어봐야지.
뭐?
니가 시력 몇 됐냐고 물어봐야지.
니 시험 어땠어?
아직 안 왔다. 아, 시력이 너무 많다.
야, 니 시험 어땠어?
아, 0.2.
왜?
아, 너 공부 참 그걸 못할 것 같아.
와, 그때로 그 뭐지? 그 시험 좋다고 하자.
나, 책,
난 그대로 0점인데. 이건 짱 써야 돼?
써야 된대. 내일 공부를 해야 되겠다. 왠지 못하겠어.
왜?
아, 나 졸더라. 야, 네가 형이냐? 응.
아, 내가 동생이었다.
네가 동생아, 야, 네가 형하면 안 되나?
왜? 동생이 좋다. 아, 내가 형 말고 내가 동생. 우와, 컸다, 너무. 야, 야, 신기한 거 가지고
뭔데?
봐봐. 이거 내 거야. 어. 야, 내 거 컸어. 야, 신기한 거. 어? 야, 봐봐. 목 색깔은 네 거야.
어.
근데 니 조종할 수 없지. 근데 난 조종할 수 있어.
부수지 마라.
응. 남자 내 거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디디디디. 엄마 왜? 엄마, 저 지금 내일이 시험인데 어떡해요?
어.
알겠어요.
<clears throat> 너 좋은 소식 있어.
야, 야, 니 어디 있어?
너 있잖아.
너? 응.
야, 네가 말해줘야지. 내일 하버드 대학 가도 된다고.
내일 해?
하버드 대학.
우리 내일 하버드 그럼 오늘 <clears throat> 공부 열심히 해서 내일 합격하면 하버드 갈 수 있대.
그거 짱이다. 아니, 그거 우리가 아니었다, 아직.
야, 그리고 다음 날. 야, 내일 학교 가자.
오늘은, 가자. 학교가 어디 할까?
어디 할 건데?
아, 내가 아나요? 내가 아나요?
야, 우리 학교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학교가 있다. 야, 이제 다른 맵에 가서 학교를 짓자.
응? 응.
일단 아무 건물이나 들어가서 학교를 만들자.
이쪽까지 이제 공부 끝났습니다.
네, 그런 건 아닌데. 나의 집. 여기가 학교.
잠시만요. 네, 이번에는 학교 맵으로 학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학교가 아니라
이쪽 어디야? 어디야?
2층 학교다.
이쪽 어디야? 야, 니 어디 있어? 나 더 이상한 곳으로 버렸어.
어디냐? 다시 들어와봐.
응, 저기 있네. 같이 가. 야,
자, 오늘은 시험을 치는 날이다.
아직 시작 안 한다.
2층이다.
오케이. 시작. 야, 근데 왜 우리 두 명밖에 없어?
벌써 숙렵에 참여했으니까.
야, 데스크 앞에 자기가 앉을 것 빼고 부수자. 조금만. 알겠지?
회사가 아니고. 이제 오늘은 자리를 지정해준다. 자, 오늘은 자리 바꿀 거예요. 야호, 자리 바꿀 거야. 자, 인천 테이블하고 의자 생겨서 다른 자리로 앉고 싶은데 앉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뒤에.
야, 근데, 야, 니 그 무슨,
응?
이거 챙기고.
그걸 왜 챙겨?
무너질까봐. 미리 챙겨두는 건데.
자, 이거 챙기고, 이것도 책장 챙기고.
야, 너 비켜봐. 야, 비켜봐.
엄마, 나 챙기고 있잖아.
야, 니가 비켜야 카페를 깔든 말든 하지.
이것도 좀.
내가 왜 니 걸로 챙겨? 나 몇 자리 해야지.
당신도 좀
어머, 여기 왜 터치가 안 되나?
야, 우리 같이 앉자.
아닌데. 떨어져 알려세요. <clears throat> 같이 앉으면 자리가 좀 이상하잖아. 그렇지 않소? 맨 뒷자리.
이쪽 뭐야? 이쪽 왜 침대가 있어?
예.
이쪽도 왜 침대가 있어?
자리 이상하게 만들지 마시라. 네.
야, 지금 아닌데?
네. 어?
선생님 자리를 바꾸고 나니 밤이 되었습니다.
자, 내일 다시 자리를 지정해 줄 테니 다시 다른 맵으로 들어가세요.
다른 맵이 아니 집으로. 네, 안녕히 계세요.
다시 들어간다. 야, 이렇게 하면 좋지 않나?
응. 안 나온다.
나중에 큰일 났다.
안 나온다. 동안 언제까지 해야 되니?
꺼져버려, 꺼져버려, 꺼져버려.
왜 죽여?
이 강아지가 너무 말을 안 들어. 좀 죽이자고. 야, 빨리 들어와.
우리
좀 쫓아갈 것들아. 돼지. 엄마, 저 시험 봤어요. 어, 그래, 잘 봤니? 잘 본 것 같아요.
엄마, 저 시험 봤어요.
잘 본 것 같아?
네, 아마. <laughs> 그럴걸요? 네, 엄마 갈게요.
그래. 아.
진짜 지긋지긋해.
음.
멍멍아, 잘 있었니? 자, 멍멍이에게 선물을 주겠습니다.
아, 맞다.
죽이지 마.
오늘 학교 가야 된다.
뭐야, 그게 있어? 뭐야, 그게 있어?
우리 학교 갈게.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잠깐만, 아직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엄마, 아, 엄마. 그거, 노트블럭이 작동이 되지 않아.
어, 진짜?
딱딱딱딱딱 소리가 나라.
근데 왜 내가 중이야, 왜?
어?
내가 꼭 중요한 거야. 꼭? 왜? 저는 이쪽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집편. 오, 지금이 보자. 같은 거죠. 어두워, 어두워.
그걸 끌고 가야지.
이건 우리 안 가잖아.
갈 거야.
아, 맞다. 우리 지금 학교 가야 되지?
그래서 공부하고 있잖아. 할 거야. 괜찮아. 뭐, 진짜.
야, 네가 용이 좋아.
어?
내가
이제 그만할거.
잠깐만.
오늘은 여기까지.
야, 네가 용이 좋아.